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주간 잘 지내셨지요? 잘 이기셨지요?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 저는 출애굽기 17장 8절에서 16절 말씀을 가지고 아말렉과 싸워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 출애굽기 17장 8절에서 16절 말씀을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아말렉이 와서 이스라엘과 르비딤에서 싸우니라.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들을 택하여 나가사 아말렉과 싸우라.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꼭대기에 서리라. 여호수아가 모세의 말대로 행하여 아말렉과 싸우고 모세와 아론과 훌은 산꼭대기에 올라가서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모세의 팔이 피곤하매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의 아래에 놓아 그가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한 사람은 이쪽에서 한 사람은 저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여호수아가 칼날로 아말렉과 그 백성을 쳐서 무찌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 들리라. 내가 아말렉을 없이하여 천하에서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모세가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 니시라 하고 이르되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저는 이 말씀을 가지고 아말렉과 싸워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셔서 이 한 주간도 또 허락하신 줄로 믿습니다. 지난 한 주간 여러분 잘 지내셨지요? 얼마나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나서 천국에 이르기까지 많은 싸움을 하고 살아가는지 하루하루가 전쟁이라는 것을 느끼면서 살아갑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부르짖었어요. 이 노예 생활에서 우리를 건져 주시옵소서라고 그렇게 부르짖었더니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을 가나안 땅을 향해서 갈 수 있도록 구원해 주십니다. 그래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구출하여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가던 중에 르비딤에 이르렀을 때에 아말렉의 공격을 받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원하는 대로 착착 이루어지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애굽에서 나왔을 때 형통의 길로 가게 되었다면, 아무 일도 없이 가나안까지 딱 들어갔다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그러나 그렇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르비딤에 이르렀을 때에 아말렉의 공격을 받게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아말렉의 공격이 왔을 때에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말합니다. 나가서 싸우라.
그래서 여호수아는 백성을 이끌고 싸우러 나갔고 모세는 하나님의 지팡이를 들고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두 손을 들고 기도합니다. 그런데 모세의 팔이 들려 올라가 있을 동안에는 이스라엘이 이기고 피곤하여 팔이 내려가면 아말렉이 이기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을 안 아론과 훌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를 앉히고 양손에다가 돌을 놓고 그 위에다가 팔을 올려서 양편으로 그 팔들이 내려오지 않도록 만들어 놓고 같이 기도를 했습니다. 해가 지도록 모세의 손이 들리게 되자 이스라엘은 이기게 되었고 아말렉을 물리치게 되었습니다. 이 말씀은 오늘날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우리는 죄악의 애굽에서 나와서 젖과 꿀이 흐르는 천국을 향해서 가는 성도들입니다. 이 길에서 수많은 아말렉을 만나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아말렉을 이겨야 합니다. 아말렉을 이깁시다. 다 같이 아말렉을 이깁시다. 아말렉 족속은 누구입니까? 아말렉은 누구냐면요, 야곱의 형 에서의 후손들입니다. 창세기 36장 12절에 보면 아말렉 족속은 하나님을 떠나 자기 힘으로 인생을 살았던 육신의 자녀인 에서의 후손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들은 철저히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방인이었고 육신의 자녀였고 하나님을 떠난 자녀였던 것입니다. 성경은 수천 년 전에 이스라엘이 싸워 이겼다고 단순히 기록한 한편의 역사책이 아닙니다. 성경은 그 단순한 역사책인 것이라고 생각한다면 그것으로서 오산이죠. 왜냐하면 영적으로 볼 때에 우리가 영적인 이스라엘 백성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 점에서 오늘날 우리는 출애굽기의 사건과 그 광야에서의 삶, 그런 아말렉과의 전쟁 이런 것들을 보면서 오늘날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길을 가는 동안에 천국에 이르기까지 우리는 수많은 전쟁을 해야 된다라는 것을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깨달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백성들은 가나안을 향해서 천국을 향해서 나아가는 길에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삶의 길목에 수많은 아말렉이 있다라는 것이에요. 우리를 훼방하는 많은 일들이 있어요. 우리를 대적하는 그런 대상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싸움이 일어날 때에 우리는 끝까지 이기고 믿음으로 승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 대상을 바로 알아야 되는 것이지요. 대상을 바로 알지 못하면 큰일 나는 일이 생기는 것이요. 무엇이에요? 우리가 가정에서 예를 들어 봅시다. 남편과 아내의 문제가 있었어요. 예수 믿는 가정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믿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서로 어떤 어려움을 당했을 때에 서로 이해하지 못하고 큰 어려움 가운데서 서로 원망하고 불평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마귀의 전략은 무엇이냐면요, 가정을 회파하는 거예요. 가정을 깨뜨리는 것이에요. 그래서 어떤 문제를 주면서 이들이 영적으로 부딪히고 육적으로 부딪히면서 에이, 같이 못 살겠다라고 이렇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가정이 깨지는 가정들이 많이 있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있어서 어려움과 원망과 불평과 고난과 이런 것들이 다가올 때에 이것이 무엇 때문인가를 잘 생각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아말렉의 전쟁에서 영적인 이 싸움에서 이겨야 되는데 이기려면은 싸워야 할 대상을 바로 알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온 회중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신광야를 떠나서 르비딤의 장막을 쳤을 때에 뭐가 없었냐면 물이 없었어요. 아, 좋다, 이제 해방이다. 이제 가나안을 향해서 우리는 자유를 향해서 간다라고 했는데 르비딤에 이르렀을 때에 다 괜찮은데 물이 없었어요. 목이 말라서. 여러분, 얼마나 더워요 지금? 굉장히 더운 날씨에 물을 못 마신다라면 여러분 어떡하겠어요? 죽음이잖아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에게 원망을 합니다. 모세야, 모세야, 차라리 애굽이 낫겠다. 차라리 옛날이 낫겠다. 지금 힘들어 죽겠어. 물 좀 줘, 물 좀 줘. 왜 물을 안 주는 거야? 라고 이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모세도 화가 나죠. 아니 하나님, 이 백성들이 왜 나한테 왜 이러는 것입니까? 아, 목말라 죽는 물이 없는 게 왜 내 탓이에요? 왜 저한테 그럽니까? 모세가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이 백성에게 어떻게 해야 되는 것입니까? 그들이 조금 있으면 나를 돌로 쳐 죽이겠습니다, 하나님 하면서 모세가 하나님께 막 하소연을 합니다. 그러니까 출애굽기 17장 5절에서 7절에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백성 앞을 지나서 장로들을 데리고 나일강을 치던 네 지팡이를 손에 잡고 가라. 내가 호렙산에 있는 그 반석 위 거기서 내 앞에 서리니 너는 그 반석을 치라. 그곳에서 물이 나오리니 백성이 마시리라. 모세가 이스라엘 장로들의 목전에서 그대로 행하니라. 17장 7절에 보니까 그곳 이름을 마사 므리바라 불렀으니, 여러분 거기에서 물이 나왔다라는 것입니다. 모세가 반석을 치니까 거기서 물이 나왔어요. 백성들은 좋아서 막 물을 마셨지요. 근데 그곳 이름이 무엇이냐? 마사 므리바라고 이름을 불렀어요. 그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다투었음이요 또는 그들이 여호와를 시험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하였더라.
그곳 이름을 마사 므리바라고 부른 이유는 무엇이냐 하면요, 이들이 이곳에서 원망과 불평을 했고 하나님이 계신가 안 계신가 그렇게 막 투정을 부리면서 했다라는 그것을 잊어버리지 말라는 뜻으로 마사, 시련과 유혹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므리바는 말다툼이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말다툼했던 이날, 하나님께 원망했던 이날, 그날을 기억하라는 뜻으로 그런 이름을 그곳에 지었습니다. 결국 우리들의 대적들은 무엇을 원하는 것이에요? 원망과 불평을 원하는. 아말렉들은요, 원망과 불평을 원하는 자들을 대상으로 공격을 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물을 마셨지만 그러나 결국에 그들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어요. 우리가 싸움의 대상을 바로 알아야 되는데 그놈의 물 때문에 하나님 앞에 불평을 한 거였어요. 그 물을 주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주시는 그 하나님의 그 능력 안에 들어가야 되는 것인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을 알지 못하고 어떻게 원망과 불평을 막 늘어놓은 것입니다. 사단들은요, 약한 곳을 쳐요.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어놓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아말렉은 우리의 가장 약한 곳을 쳐요. 목이 마르고 배가 고프고 돈이 없고 어려움과 고통을 당하는 나만이 가지고 있는 절망과 그 슬픔, 그것을 비집고 들어와서 공격합니다. 너희 하나님이 어디 있어? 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가장 약한 곳은 어디입니까? 지금 여러분이 가장 부족하면서 하나님과 거리가 멀어질 것 같은 그곳은 어디입니까? 여러분, 그곳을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로 무장해야 되는 것입니다. 신명기 25장 17절에서 18절의 말씀을 보니까 너희는 애굽에서 나오는 길에 아말렉이 네게 행한 일을 기억하라. 18절 곧 그들이 너를 길에서 만나 네가 피곤할 때에 네 뒤에 떨어진 약한 자들을 쳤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여러분, 원망과 불평이 있어서 뒤처져 있는 자들을 마귀는 친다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살아갈 때에 여러 가지 어려운 일, 생각하지 못한 일, 기분 나쁜 일, 속상한 일, 무시당한 일, 뭐 이런 것들이 우리의 가슴을 막 부글부글 끓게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럴 때에 이것이 무슨 일이지? 아, 그렇구나. 사단이 나를 넘어뜨리려고 하는구나. 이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나를 훼방하는 모든 악의 세력을 떠나가라 라고 명령해야 되는 것입니다. 명령하고 마음을 새롭게 하고 다시 평정을 찾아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거기에서 딱 맞으면 딱 죽어요. 저도 목사라고 하지만 그러나 목사하면 다 이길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더 잘 넘어지고 더 잘 쭈그러드는 게 저런 것 같아요. 다른 목사님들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래요. 많이 약해서 넘어지고 겉으로 강한 것 같지만 결코 강하지 않는, 그래서 하나님 없이는 한 시간도 제대로 서 있을 수 없는 그런 연약한 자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다 우리의 마음과 환경과 우리 생각 속에 우리를 훼방하는 아말렉들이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것들이 우리를 쳐들어올 때에 어떻게 해야 돼요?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묶음을 놓고 떠나가라 라고 명령하면서 우리는 새롭게 마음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싸움의 그 대상을 바로 알아야 돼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진정 싸워야 할 대상이 누구인가, 그 정체를 바로 알고 참된 승리를 하고 참된 평화를 얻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아말렉은 야곱의 쌍둥이 형 에서의 손자입니다. 이 싸움은 결국 에서와 야곱의 싸움이지요. 이것은 무엇을 말하냐? 영적인 이스라엘과 육적인 에서의 싸움을 말하는 것입니다. 아말렉이라는 것은요, 전쟁을 좋아한다라는 뜻이에요. 이는 육체의 정욕을 따라서 영혼을 거스려 싸우는 육신의 후예 옛사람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에게는 두 가지 성품이 있어요. 육의 성품을 가진 사악함과 영의 성품을 가진 선한 것이 있는 것입니다. 이 두 성품이 서로 대적하여 싸우는 것이지요. 이 두 가지 아말렉 본성이 우리의 뼛속 깊이, 우리의 마음속 깊이 박혀 있습니다. 다 된 것 같은데, 다 성장한 것 같은데, 다 잘 참을 수 있을 것 같고 정말 우아하고 멋지게 늙어갈 것 같은데 어느 순간에 자기도 모르는 순간에 욱 하고 올라와서 한순간에 그동안에 쌓았던 모든 것들을 허물어뜨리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고 느낄 수가 있고 자신이 또 그렇게 행한 것을 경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마다 다시 절망하는 가운데 일어나서 하나님 앞에 회개한 것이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제가요. 오늘 우리가 싸워야 할 대상을 바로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싸워야 할 대상은 밖에 있는 가족이 아니라, 밖에 있는 어떤 나를 훼방하는, 나를 속상하게 하는 사람이 아니라 내 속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나 자신과의 싸움입니다. 영과 육의 싸움입니다. 나의 고집과 자와 혈기, 인본주의와 싸우는 것입니다. 밖에 있는 자는 밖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속에 있는 자와 싸워서 이겨야 되는 것입니다. 싸움에서 승리하는 것이, 내 자신과의 싸워서 승리하는 것이, 그것이 진정한 승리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문제를 만나면 회피하고 싶습니다. 도망가고 싶잖아요. 누가 대신해서 해결해 주기를 바랍니다. 아말렉은 주님의 도우심으로 내가 싸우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전쟁인 것입니다. 아말렉과의 전쟁은 도망갈 수가 없어요. 회피하고 싶지만 회피할 수가 없어요. 내가 싸워야 되는 것입니다. 이 싸움에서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에서는 장자의 권리를 팥죽 한 그릇에 팔았고 하나님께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의 성격은 잔인하고 약탈과 압제를 좋아하는 족속이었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나와 광야를 진행할 때, 광야를 지나갈 때에 이들을 뒤에서 공격하고 낙오된 연약한 사람들을 무참히 살육한 그런 족속입니다. 싸움에서 이기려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 것입니다. 사납고 날쌘 아말렉들이 이스라엘의 훈련도 받지 못한 무기도 변변치 않은 그 오합지졸, 그들과 싸움이 붙었을 때에 어떻게 해요? 당연히 아말렉이 이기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이 이겼습니다. 어떻게 이길 수 있었겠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기 때문입니다. 9절에 보니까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들을 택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꼭대기에 서리라. 나가서 싸우라. 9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가서 싸우라. 약속의 말씀, 명령입니다. 여호수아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순종과 믿음으로 나가서 싸웠습니다. 우리 앞을 가로막고 있는 아말렉과 같은 환난이나 고통이나 시련, 마음의 상처나 이 모든 것들 우리는 맞서서 싸워야 되는 것입니다. 맞서서 싸울 때 우리는 능히 이길 수 있습니다. 왜 이길 수 있을까요? 혼자가 아니잖아요. 예수님께서 함께 계시죠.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못 박혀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과 저를 위하여서 지금도 함께 계시고 성령 하나님께서 이 자리에 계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영적인 전쟁을 할 때에 우리에게 능히 힘을 주셔서 이길 수 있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는 순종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야지. 읽지 않고 어떻게 알겠습니까? 듣지 않고 어떻게 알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슴에 새기고 아무리 바쁘고 힘들어도 말씀을 가슴에 채우는 그런 시간을 할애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마음에 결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시는 이 성경책을 하루에 반절이라도 내가 반드시 펼쳤다가 덮더라도 내가 이 말씀을 가슴에 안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살아가리라. 여러분, 그렇게 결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이기려면 싸워야 되는데 그냥 싸울 수 없어요. 무엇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때에 여러분, 우리는 넉넉하게 이겨갈 것입니다. 모세는 기도할 때 팔이 아파서 내리기도 했지만 하늘 보좌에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께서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고 우리의 전 인생을 살피고 계신다라는 것을 여러분 확실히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어렵습니까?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주님이 여러분과 함께 계십니다. 우리가 영적인 싸움에서 이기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전적인 도우심을 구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되는데 그 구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기도입니다. 하나님께서 대대로 아말렉과 싸우시겠다고 하신 이유는 우리 안에 숨어있는 아말렉이 우리가 죽기까지 계속적으로 역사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예수님 한번 믿었다고 모든 것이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 믿었어도 그 예수님 믿는 자들을 공격하는 아말렉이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 아말렉과 우리는 싸워서 이겨야 되는 것입니다. 언제까지? 천국에 갈 때까지. 여러분, 다시 한번 여러분 마음속에 다짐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런 삶을 살겠다. 모세에게는 하나님의 지팡이가 있었어요. 우리에게는 무엇이 있습니까? 말씀의 지팡이가 있습니다. 그 말씀의 지팡이를 짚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기 위하여서 두 손 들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여러분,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시고, 여러분 일하시면서 현장에, 삶의 현장에서 기도하시고, 여러분의 가정에서 기도하시고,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슬픔과 아픔과 고통과 도망가고 싶은 일들이 생겨날 때에 여러분 그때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묶음을 놓고 떠나갈지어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두 손 들고 기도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성경에 보니까 혼자서는 갈 수가 없어요. 모세의 팔이 연약해져서 내려올 때에 아론과 훌이 잡아 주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혼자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지만 그럴 수 없습니다. 그렇게 되기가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은 기도의 동역자를 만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정에 여러분 혼자만 예수님을 믿는다면 여러분은 어찌하든지 기도하여서 여러분 한 명이라도 여러분의 동역자를 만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쓰러질 때, 여러분이 넘어질 때 여러분의 팔을 붙잡아줄, 그것이 작은 아주 어린 아이라도 괜찮습니다. 손자라도 괜찮고 이웃에 누구라도 괜찮고, 여러분, 여러분과 함께 주님과 손을 잡고 기도할 수 있는, 여러분과 함께 기도할 수 있는 사람, 그 어떤 사람이라도 여러분 그렇게 만들어 놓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다가 지쳐서 쓰러질 때 바로 그 사람들이, 그 기도하는 사람들이 와서 도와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고골순복음교회에 오신 여러분, 우리는 서로의 기도의 손을 잡아주는 우리 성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땅에 사는 동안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다가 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혼자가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혼자가 아니에요. 같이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쓰러지고 힘들 때에 믿음의 동역자를 만들어서 여러분 손을 서로 붙잡고 앞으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능히 이 세상의 삶의 전쟁에서 이기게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몹시 덥고 어려운 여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경제적으로 굉장히 어렵고 힘든 과정을 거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럴 때일수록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고 그래서 나의 마음을 다스리면서 악하고 더러운 사단의 세력을 물리치고 예수 이름으로 강하고 담대한 믿음의 삶이 되어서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은혜의 역사가 나타나는 인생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한 주간 지나가는 동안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